성경에 나오는 가장 신비한 죽음 세 가지. 첫 번째는 롯의 아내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여자가 있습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그의 죽음은 성경에 나오는 다른 죽음과는 달랐습니다. 롯의 아내는 성경에 몇 번만 언급되는 이름 없는 여자입니다. 그녀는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일찍 죽은 여자입니다. 사실 우리는 롯의 아내에 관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롯의 아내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13장에서는 아브라함, 사래, 롯이 부를 가지고 애굽을 떠납니다. 재산의 대부분은 매우 부유한 아브라함의 소유였습니다. 그들은 남쪽으로 이동하여 이엘과 아이 사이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롯에게도 양떼와 소떼와 소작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이 그들에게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롯은 소돔을 선택합니다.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원한을 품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롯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창세기 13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들과 롯의 가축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당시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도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축을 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나와 너 사이에 또는 목자와 내 목자 사이에 서로 다툼과 다툼이 없게 하라. 우리는 한 친척이니라. 온 땅이 네 앞에 있지 아니하냐. 저를 떠나 주십시오. 당신이 왼쪽을 선택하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당신이 오른쪽을 선택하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자 롯이 보니 요단 골짜기에는 물이 넉넉히 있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의 일이었습니다. 사해 남쪽 끝 소알에 들어가면 그 모든 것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그래서 롯은 요단 계곡 전체를 선택하여 동쪽으로 여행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서로 헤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롯은 골짜기 성읍들에 거하여 소돔까지 진을 치고 거기 거주하였느니라. 롯은 그 나라를 조사한 결과 물과 가깝기 때문에 요단 평야로 결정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거하는 동안 롯은 소돔을 향해 장막을 쳤습니다. 롯은 이번 여행에서 아내와 함께 여행했습니다.
사실 그는 약속의 땅 경계 밖이나 근처의 평지의 도시들로 이동합니다. 그 주민들은 악명 높은 죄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그가 큰 진전으로 보았던 것은 이 도시들이 멸망될 운명이었기 때문에 그의 파멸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늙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소돔과 고모라의 악이 점점 커지고 진노가 임박할 것이라고 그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롯이 소돔성 입구에 앉아 있을 때 두 천사가 그에게 다가와서 하룻밤을 묵을 곳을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거리에서 밤을 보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동의하고 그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롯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소돔의 모든 사람들은 천사들의 소문을 듣고 롯의 집을 포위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을 찾아온 남자들은 어디에 있나요? 천사들은 롯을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잠갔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행악자들을 쳐서 눈이 멀게 하여 집 문을 찾을 수 없게 하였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그의 가족을 모아 가능한 한 빨리 소돔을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롯은 사위들에게 경고했지만 그들은 그를 모욕하고 그의 조언을 무시했습니다. 새벽이 되자 천사들은 롯에게 심판이 임박했으며 아내와 딸들을 도시에서 쫓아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도망쳐 생명을 보존하라고 천사 중 한 명이 도시를 떠나면서 외쳤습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들판에서 멈춰서지 마라. 산으로 올라가라. 그렇지 않으면 휩쓸려 갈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늘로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부어 그 성읍들과 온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자와 땅에 난 모든 것을 멸하신지라. 도시들이 파괴되자 창세기 19장 26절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느니라. 롯과 그의 두 딸은 인접한 산에 있는 도시 소알로 도망쳤습니다. 성경 해석에 따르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명령을 어겨서 뒤를 돌아보았기 때문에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그녀가 소돔 사람들을 동정했다는 것을 나타내며 그녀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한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준엄한 경고가 됩니다. 그녀는 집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천사들이 있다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녀의 손을 잡고 소돔에서 데리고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의 요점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그녀에게 낭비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당신이 종교적이며 옳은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기회가 있더라도 영원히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좋은 가정에서 태어났고 많은 영적인 이점을 갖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둘째, 세상을 떠나 올바른 길로 출발할 수 있지만 돌아서면 영원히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신념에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녀가 소돔을 돌아보는 것에 관심을 두셨을까요? 첫째, 뒤를 돌아보는 것은 의심의 표시였습니다. 그녀는 소돔의 형벌과 운명을 하나님께 인정해야 했습니다. 그는 말했고 약속을 지킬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이 오면 우리는 흔들리고 뒤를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을 신뢰하고 영적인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라고 권유하십니다. 더욱이 뒤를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분명히 지시하셨기 때문에 부적합이었습니다. 뒤돌아보면 소돔에 대한 그의 진정한 애착이 드러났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두고 온 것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까? 그의 몸은 떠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있었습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임을 모르십니까? 누구든지 세상과 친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싶나요? 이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 한때 당신 삶의 일부였던 악을 나타냅니다. 더욱이 뒤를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분명히 지시하셨기 때문에 부적합이었습니다. 뒤돌아보면 소돔에 대한 그의 진정한 애착이 드러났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두고 온 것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까? 그의 몸은 떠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장사하신 사람 모세. 하나님은 모세가 죽기 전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한 정보를 우리에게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모세라는 이름만 언급해도 사람들의 마음에는 다양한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성경에서는 모세의 죽음이 신비에 쌓여 있습니다. 그는 120세에 죽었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집으로 부름을 받았을 때 모세는 아직 전성기였습니다. 모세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므리바 가데스 물가에서 불순종함으로 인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가장자리로 인도했고 그 땅에 대한 환상을 받았지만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비스가 산의 정상 높이는 1300피트이며 거의 한 마일 반에 달합니다. 거의 한 마일 높이의 산에 오르고 살아남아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120세의 남자는 많지 않습니다. 모세는 어깨에 힘을 빼고 침착하게 비탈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언제라도 마지막 숨을 쉬게 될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죽음이라는 주제에 관해 모세는 신자가 두려워하거나 공황 상태에 빠져 거리를 달릴 이유가 없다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죽음은 우리 각자에게 피할 수 없는 현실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 준비를 하기 전에 먼저 죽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을 준비가 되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하도록 합시다. 모세가 결코 발을 디딜 수 없는 땅, 약속의 땅의 마지막 시각적 잔치를 바라볼 때 이것이 그가 가장 기대했던 것이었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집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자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네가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신지라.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거기서 모압 땅에서 죽었느니라. 영웅이든 아니든 우리 모두는 삶에서 육신을 버리고 다른 영역으로 가야 하는 지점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부터 두 가지 다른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죽음의 외로움, 당신의 외로움이 아니라 외로움. 차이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공허한 욕망을 암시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헛된 노력을 기울이는 것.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독 비행이군요. 죽음을 여행할 때는 결코 동반자를 데리고 가지 않고 혼자 갑니다. 반면에 모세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혼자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식으로든 그들과 동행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고 아론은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산봉우리로 향하는 바위길에는 뚜렷한 흔적도 없이 홀로 보이는 인물만이 보였다. 그 다음으로 떠오르는 것은 죽음의 보장이다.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습니다. 인간의 삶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정확하게 끝났습니다. 모세는 혼자였지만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구절에 대한 기록은 신명기 34장 마지막 6구절에 담겨 있습니다. 죽음은 사물을 올바른 관점으로 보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죽은 후에는 장사가 옵니다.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6절에는 모세의 전체 놀라운 경력에 대한 가장 놀라운 진술 중 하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34장 6절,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 골짜기에 장사되었으나 오늘까지 그의 묘실이 어디인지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장사하신 유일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눈치채셨나요? 그러자 주님은 무덤을 숨기셨습니다. 왜 그랬나요? 왜냐하면 그 무덤이 성소로 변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느보로 가는 길을 닦고 성소를 짓고 팝콘과 땅콩을 팔고 다양한 여행을 제공하고 아마도 모세의 매장지를 선포하는 큰 깃발을 들고 그곳에서 전차를 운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주님께 매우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심지어 천사와 같은 대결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유다서 9절에는 이 사건에 대한 성경의 가장 이상한 기록 중 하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느니라. 모든 것에는 모세의 이야기처럼 정해진 결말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스라엘에는 여호와께서 친히 아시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애굽 땅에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바로의 온 땅에 행한 모든 이적과 이적과 또 모세가 그 앞에서 행한 모든 큰 두려움과 큰 권세로 말미암음이니라. 바로 온 이스라엘. 유명한 프랑스 역사가이자 철학자인 조셉 르낭은 모세에 대해 그는 인류의 인물 중 거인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모세는 분명히 독특한 사람이었지만 결국 그는 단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의 삶과 죽음에 대해 배우면 개인적으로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순간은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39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향한 그분의 여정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무시당하고 주목을 받고 타락하고 굴욕을 당했습니다. 고문을 당하는 것 외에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이 순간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을 보십시오. 정오가 되자 어둠이 오후 3시까지 온 땅을 덮었습니다. 때는 정오가 되었고 어둠은 제9시나 3시까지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이 초자연적인 어둠은 태양이 가장 높이 떴을 때 찾아왔습니다. 이제 달이 보름달이 되었기 때문에 달이 보름달이 되면 지구와 태양 사이에 개입할 수 없기 때문에 일식으로 인해 달이 생성될 수 없습니다. 이 어둠은 의심할 바 없이 하나님의 즉각적인 개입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을 보십시오. 제9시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 하고 부르짖으셨다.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가복음 15장 35절을 보십시오. 구경하던 자 중 어떤 이들이 그의 말을 듣고 보라, 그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고 말하였다. 신비한 어둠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주위에 섰던 사람들이 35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어둠은 확실히 상황의 공포를 더할 것입니다. 이 어둠 속에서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엘리야는 메시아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곁에 서 있던 사람들 중 일부는 그 말이 우리 주님이 실제로 부르짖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한 것이 당연했습니다. 엘리야. 마가복음 15장 36절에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식초를 적셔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며 이르되 놔두라. 엘리야가 와서 가져가나 보자 하더라. 그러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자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첫째 휘장이 있었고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둘째 휘장이 있었습니다. 성소는 우리가 교회의 본당이라고 부르는 곳, 즉 제사장들이 보통 참석하는 교회의 일부에 해당합니다. 지성소는 구조의 가장 신성한 영역인 우리 예배당 합창단과 동일할 것입니다. 이곳은 항상 닫혀 있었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에 한 번 열리는 속죄일에만 지성소 앞에 놓인 휘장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찢어진 휘장이었습니다. 준비일 저녁, 즉 우리 주님이 돌아가시는 시간에 해당하는 오후 기도 시간에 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집례 제사장의 책임이었습니다. 두 휘장 또는 휘장, 바깥 휘장과 안쪽 휘장. 그러면 바깥 휘장을 걷어내고 바깥들에 있는 사람들에게 신성한 공간을 드러내는 것이 그들의 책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놀랍게도 안쪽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휘장이 찢어지는 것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지금 발견하신 권리와 의식이 있는 경륜의 시대, 그리고 이후로 나누는 담이 무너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둘째, 우리 주의 죽음으로 천국으로 가는 길이 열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망의 엄호를 이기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 천국을 열어 주셨으니 휘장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으로 그 휘장을 둘로 찢어 길을 열 때까지 천국이 모든 사람에게 닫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 앞에 섰던 백부장이 예수의 이렇게 죽은 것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그분은 십자가 가까이에 계셨음에 틀림없으며 죽어가는 환자의 전체적인 태도에는 그가 이전에 본 것과는 너무도 달라서 자발적인 부르짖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단지 몇 구절에서 마가는 많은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발생하는 이상한 사건에 대해 할 말이 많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강도는 그에 대해 뚜렷한 반응을 보였으며 이제 예수를 지켜보던 군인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사역 초기에 자신의 신분을 모든 사람에게 비밀로 하셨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로마 관리가 한 말은 참으로 놀라운 말입니다. 종교 지도자들 중 누구든지 그의 말을 들으면 정신을 잃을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모독하고 있다는 이유로 예수를 처형하도록 로마를 설득하기 전날을 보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일단 그분을 알고 복음을 듣고 거부하면 당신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부자 청년 관원이 그리스도를 거부했을 때 그는 감정적으로 불안한 마음으로 슬프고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주장을 거부하는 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받아보실 많은 분들에게 결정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귀하에게 가치가 있었다면 구독을 통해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며 저희 영상을 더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면 더 많은 마음을 깨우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